안녕하세요. 화선궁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어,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에 어, 뱀띠 나이별로, 나이 연령대별로 어, 봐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이십이 세, 이십 대 뱀띠 분들이에요. 우리 이십이 세 뱀띠 분들은 음, 먼저 달수가 보이는데 구시월 달에 어, 인간사고들 많이 조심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인간사고. 인간사고라는 거는 뭐 말 다툼, 말끝에 뭐 내가 손해볼 일이 있을 수도 있고, 또 사기를 당할 일이 있을 수도 있고, 또 이제 치고 박아서 또 이렇게 싸워서 내 몸이 다칠 수도 있고 하니까 이십이 세 분들, 특히 군, 군대에 있으신 분들은 총칼 다루는 거 좀 많이 조심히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우리 여자 이십이 세 분들은 어, 그나마 좀 무난하세요. 무난하신데 이 예술계통의 여자분들이 많이 보이시는데 예술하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 창의성이 많이 돋는 해운년이라고 하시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내가 그 이 해운년에 뭐 작업을 하거나 뭔가 어떤 뭐를 창출하거나 뭐 이렇게 만들어냈을 때 그 결과물이 나중에 멀리 봤을 때 너무 좋은 결과물을 낳을 수 있다라고 또 하세요. 그래서 이십이 세 우리 뱀띠 분들 뭐 지금 하시는 대로 열심히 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서른네 살 우리 뱀띠 분들이에요. 우리 서른네 살 뱀띠 분들은 음, 음, 우리 서른네 살 뱀띠, 우리 뱀띠 분들 자체가 워낙 이, 음, 조상의 기운이라고 그러죠. 어떤 신의 기운? 이러한 것들이 좀 많이 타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십니다. 그래서 내가 왜 이 말을 왜 하냐면, 구시월 달 이 상달에 아무래도 명절이 껴있거든요. 추석? 대목이 껴있는데 그 대목 안에는 제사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조상의 기운을 많이 타는 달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. 그 달에 서른네 살 분들 좀, 어, 많이 빌고 가셔야 할 분들이 보이세요. 빌고 가셔야 할 분들이 많이 보이시고 좀 애군을 어, 걷어내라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해주셔서 어, 종교야 상관없습니다. 어느 종교든 내가 마음으로 빌어도 되고 정말로 뭐 꿈자리가 사납거나 혹은 아니면 음, 꿈자리가 사납거나 뭐 어떤 잠자리에 있어서 내가 잠을 잘 못 잔다거나 아니면 뭐 억울한 일들을 너무 많이 당한다거나 아니면 진짜 안 좋은 일들이 너무 많이 생긴다거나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을 필요하실 때 그리고 정말 의지할 때가 필요할 때에는 음, 우리 서른네 살의 이 분들은 조금 상담을 많이 요하시는 분들이 필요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좀 염려를 해두시고 참고로 좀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전반적으로 우리 뱀띠분들, 서른네 살 뱀띠분들 어, 하시는 일들이 조금 좋아지시거나 좀 상승, 상승 운세 로도 보여지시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나쁜 것만은 있지 않으시니까 또 하는 일에 있어서 내가 열심히 하고 가면은 또 좋은 일들이 있으시다고 하십니다. 또 좋은 성과가 있으시다고 또 하시고요. 그리고 결혼 안 하신 분들, 좀 이렇게 솔로이신 분들은 올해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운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. 남녀 불문하고 어, 내가 지금까지 몰랐던 인연을 만날 수가 있고요. 아니면 지나간 연법에서 정말로 내 사람으로 들어올 수 있는 인연법이 또 있다라고 하세요. 그래서 인연법에 있어서도 좀 좋게 들어오시니까 음, 좋은 해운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흔여섯 살 뱀띠분들이에요. 우리 마흔여섯 살 뱀띠분들은 이분들도 뱀띠분들도 사고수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사, 사고수 조심하셔야 되는데 밤거리에 운전하시는 거 조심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뱀띠분들 사십육 세에 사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, 저조할 수도 있는데요. 그렇다고 해서 뭐 실망할 정도로 저조하시진 않는데, 만약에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좀 갈아타야겠다, 아니면 좀 변동을 해줘야겠다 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어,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변동을 해주셔도, 정리를 빨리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히려 그것이 본인한테는 좀 어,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아닌 거에 대해서는 빨리 장가지는 잘라내시는 게 좋다라고 하시거든요. 자, 그렇게 해서 어, 사업적으로 뭔가 이렇게 정리를 빨리빨리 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사람들, 인간, 어, 옆에 지인들 누구의 얘기도 듣지 마시고 내 중심껏 움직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조심해야 될 것은 중심껏 움직이시면 그나마 실수가 좀 덜하다고 하시거든요. 그래서 그 실수를 좀 줄이셨으면 좋겠고, 자, 오십팔 세 뱀띠분들인데요. 음, 오십팔 세 뱀띠분들은 금전운이 되게 잘 돌아요. 금전운이 좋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분들은 그냥 내가 잘해서 돈이 들어와 아니고요. 사람이 일단 많이 도와줘요. 그리고 그동안 정말 내가 잘해서 이런 분들은 정말 그동안에 쌓아왔던 노력들이 빛을 본 거예요. 그래서 그 빛이 이제 사람들이 알아주기 시작하거나 그거로 인해서 이제 금전운이 많이 돈다 그러시거든요. 자, 금전운이 도는데 건강 조심하세요. 건강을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큰 지병 이런 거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가 건강검진으로 해서 좀 때우고 가시거나 아니면 작게 뭐 감기 이런 걸로 뭐 코로나 큰 병은 아니더라도 유행성 질병은 아니더라도 어, 감기 작은 거 사소한 거에서부터 바이러스 조심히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
자, 지금까지 우리 뱀띠분들 나이대별로 알려드렸는데 어, 해운년 좋은 운 많이 맞이하시고요. 건강한 해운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화선궁이었습니다.